스타트렌드 생일 이벤트로 감동의 물결. 신승태, 레주메 무대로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울리다. 노래 한 곡에 담긴 사십 년의 역사, 그리고 그 무대를 빛낸 단 한 사람 신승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사십 주년 특별방송에서 가수 신승태가 선보인 곡 레주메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 그 자체였다. 남희진의 명곡 레주메를 새롭게 재해석한 이번 무대는 방송 직후 네이버 티비 가요무대 채널을 통해 공개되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무대 위에 선 신승태는 차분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을 담아낸 목소리로 노래 속의 이야기를 마치 영화처럼 그려냈다. 그의 눈빛 하나, 제스처 하나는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수많은 시청자들은 댓글로 눈물이 났다. 이 무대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 무대를 통해 신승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연결하는 감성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굳혔다. 레주메는 끝이 아닌 시작. 신승태, 대중과 소통하는 새로운 장 열다. 신승태가 레주메 무대에서 보여준 깊은 울림은 아직 식지도 않았건만 그 여운 위에 또 하나의 따뜻한 파장이 덧입혀지고 있다. 바로 그의 생일 십일월 오일을 맞아 진행 중인 스타 트렌드 생일 이벤트가 그것이다. 이 특별한 이벤트는 단순한 기념의 차원을 넘어서 팬들이 진심을 담아 하트와 축하 메시지를 보내며 아티스트와 감정을 나누는 소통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이벤트에는 이미 십 점 칠영영 개가 넘는 하트가 모였으며 수많은 팬들은 어디서나 빛나는 별이 되어주세요 와 같은 진정성 가득한 응원으로 마음을 전하고 있다. 스타트렌드의 애니버서리 탭은 단지 클릭 한 번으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아티스트를 향한 응원과 사랑, 그리고 추억을 기록하는 디지털 축제의 무대이며 팬과 가수 간에 보이지 않는 정서적 연결을 시각화하는 창구이기도 하다. 특히 올해는 레주메 무대를 통해 신승태가 대중과 한층 더 가까워진 시점이기에 이 이벤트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띈다. 단순한 생일 축하를 넘어 신승태라는 존재가 대중과 어떻게 감정을 나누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다. 무대 위의 감동이 현실 속의 공감으로 확장되고 팬들의 진심이 또 하나의 레주메를 써내려가는 지금, 신승태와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순간은 그 자체로 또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다. 레주메의 성공과 생일의 시너지. 신승태, 지금 가장 빛나는 순간. 이천이십오 년은 가수 신승태에게 단순한 한 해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존재감을 확고히 각인시킨 전환점의 해로 남게 될 것이다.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사십 주년이라는 한국음악방송사에 있어 기념비적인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출연자 이상의 존재로 떠올랐다. 남희진의 명곡 레주메를 통해 자신의 감성과 해석을 덧입혀 무대를 완성해낸 순간, 대중은 그의 목소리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에 깊이 빠져들었다. 이는 단지 한 곡의 커버를 넘어 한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세계관을 대중에게 인식시키는 강렬한 메시지로 작용했다. 여기에 더해진 생일의 시너지는 신승태를 둘러싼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다. 팬들과의 따뜻한 교감 속에서 그는 음악인으로서뿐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성숙과 진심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닌 서로를 향한 감정의 교류가 이뤄지는 이 시기야말로 신승태가 왜 지금 가장 빛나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무형의 증거라 할 수 있다. 음악계 관계자들 역시 그의 현재와 미래를 주목하고 있다. 신승태는 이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넘어 노래를 이야기하고 전달하고 공감시키는 예술가로 진화하고 있다. 는 찬사는 그가 지금 이 순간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대중문화 속 상징적 인물로 도약하고 있다는 신호탄이다. 더 이상 과거의 틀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해가는 신승태의 여정은 이제 막 절정으로 향하고 있다. 팬들과 함께 걷는 길, 그리고 다음 레주메를 향하여. 한 곡의 리메이크, 단 한 번의 무대, 그리고 다가오는 생일이라는 상징적인 순간들이 겹쳐지며 지금의 신승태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조명을 받고 있다. 그러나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그는 들뜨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아티스트의 모습을 잃지 않는다. 무대를 향한 그의 태도는 늘 진지하고 팬을 향한 그의 마음은 늘 따뜻하며 흔들림이 없다. 그래서일까, 레주메이라는 노래를 통해 전해졌던 울림은 단지 노래를 듣는 경험을 넘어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으로 남아 수많은 이들의 기억에 깊이 새겨졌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더욱 기대를 품게 된다. 다음에는 어떤 노래로, 어떤 이야기로, 또 어떤 감정으로 무대를 채워갈까? 신승태가 만들어갈 새로운 레주메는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니라 그만의 시간과 감정, 그리고 팬들과 함께 쌓아온 믿음이 고스란히 담긴 또 하나의 서사일 것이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그와 함께 숨을 맞추고 그가 걸어갈 길에 자신들의 진심을 얻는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또 한 번 눈물 나는 무대, 진심이 전해지는 음악, 가슴 깊이 스며드는 감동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신승태는 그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닌 함께 걷고 싶은 이야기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